거의 없었거든. 또 용카클. 오! 용카클! 아니 오늘 용카클 뭐예요? 오늘 왜 이렇게 잘 나와요? 나 이러다가 내 푸땡이 극복한다! 와! <laughs> 아! 미쳐버리겠다 진짜. 너무 재밌어서.
밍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게임 쿠키런 킹덤 가지고 와봤고요. 사실 여러분들 저번 편에 이어서 지금 바로 두 번째 편 녹화하고 있는 겁니다. 왜냐면 오늘 같은 날 뽑기 다 하긴 해야 돼. 있는 거 없는 거 다 긁어 모아서 오늘 뽑기 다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멜로버니 일단 큰 소리로 한번 불러줄게요. 멜로버니야 나와봐. 들어가. 자, 그리고 이번에 또 스킨 뽑기가 1일 1회 무료 뽑기거든요. 이것도 하나 해줄게요. 물론 당연히 꽝이겠지만. 네, 좋습니다. <laughs> 자, 일단은 크림소다 5성 찍었으니까 이번에는 레몬맛 쿠키 5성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들어갈게요. 빠빵. 까비. 아, 근데 여러분들 나 이거 좀 하고 싶은데. 일단 고급 쿠키 뽑기 먼저 하자. 여기에서 레몬맛 쿠키 안 나오나? 신규 쿠키들 나오지 않나? 나오네. 여기서 일단 뽑을 수 있는 거니까 가볼게요. 와, 용커클 바로 나오는 거 봐. 자, 오늘 여러분들 진짜 뽑기 재밌어요. 재밌는 날이라 오늘은 한 번에 날로 먹을게요. 좀 영상을 좀 날로 먹겠습니다. 자, 아, 넉멧 타이거 버닝 스파이스 오늘 나왔었다고 또 나와주는 건가 보다. 빠릿빠릿하게 갈게요. 용커클 좋아요. 빼레랭 끼웃. 와, 이거 봐. 아니 여러분들 저번 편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지금 반짝이는 커터 3개를 3번 줬어요. 3번. 이거 세 번째거든? 너무 잘 줘. 미친 것 같아. 오늘 같은 날 진짜 뽑아놔야 돼. 뭐라도 다 뽑아놔야 돼요. 자, 과연 레몬맛 쿠키만 나와도 이득이긴 하거든요 지금. 어? 뭐지? 이 멋있는 연출 뭐지? 블루파이인가? 아, 그러네. 블루파이를 이렇게 뽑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몰랐습니다 연출. 자, 다음은 자, 레몬맛? 아, 까비. 아, 펌킨파이. 자, 라스트. 아, 고등급은 하나도 안 나왔네. 에이, 말차맛 쿠키. 좋아요. 자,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. 하긴 근데 지금 에픽 쿠키가 종류가 몇 갠데 레몬맛 쿠키 하나를 딱 뽑는다는 건 말이 안 되긴 해. 저번에 크림소다 픽업 때도 크림소다가 안 나오고 이상한 애들만 많이 나왔잖아요. 픽업도 그 모양인데 뭐. 와, 근데 용커클 진짜 잘 나온다. 이번 용커클들은 좀 기대가 되는 게 뭐냐면 커터가 하나만 반짝이는 게 아니라 여러 개가 반짝이 되니까 너무 기대돼. 기대 안 됐고요. 아, 아몬드 뭔데.
자, 한 번 더. 자, 용딸 가비오. 으차, 용딸. 아잉.
한 번 더. 와, 용커클 good good. 좋아요. Good이에요. Good. 아, 한 개 빛나네요. 칼스킨. 와, 다크카카오 나왔어 또. 밑였다. 거기에 퓨어 바닐라 영어석조가 3개 나오면서 승급 가능해졌고요.
아, 또 용커클이야. 아, 지겨워. 너무 자주 본다. 아, 지겨워. 아, 비틱질 비틱질. 아, 근데 커터 하나네요. 까비. 아, 슈퍼 에픽 나왔어. 동백꽃. 이게 지금 고등급도 잘 나와. 우와, 아, 지겨워. 아, 진짜. 세 번째 진짜 용커클 왜 이렇게 잘 나오는 거야? 와, 두 개 줬어. 아, 진짜 미쳐버리겠네. 아, 오늘 진짜 버그 같은 날이다. 와, 진짜 버그 같은 날이에요. 자, 아, 마라맛 쿠키. 자, 일단 맛이 없는 게 나왔고. 오랜만에 마라탕 좀 땡기는데? 자, 마라탕 별로 안 좋아했는데. 슈퍼 에픽이다. 요정왕? 뭐야, 또 넉메 타이거야? 아, 캡사이신이구나. 오늘 버닝 스파이스 가족들 많이 나오네. 자, 나 하여튼간에 마라탕 갑자기 땡긴다 오늘. 왜 그러지? 와, 원상관 4연속 용커클 지려버렸고. 끼우, 오늘 너무 재밌다야. 오늘 쿠키런킹덤 짱 재밌다. 하나네? 상관없죠. 무화과는 좀 상관있긴 해. 무화과는 좀 많이 맛없긴 해. 용딸? 와! 이거 각골이잖아. 각골로 줬네. 각성으로 줬어. 호! 와우! 거기에 혜택까지. 와, 용딸인데 에픽 두 개 준 거죠. 에픽이랑 ancient 하나. 오늘 진짜 여러분들 미쳤다 미쳤어. 다르다 달라 진짜. 네, 하여튼간에 마라탕 땡김. 아, 마라탕 먹방 한번 해야겠다. 쇼츠로 해야지. 긴 영상으로 하면은 깜짝아 맛있다. 긴 영상으로 하면 여러분들이 안 보시니까 쇼츠로 마라탕 먹방 한번 해야겠어요. 맛있겠다. 아, 로얄 마갈린. 까비. 갑자기 맛없는데? 갑자기 용커클 안 나오는 거 뭐지? 어? 방금 바다요정 나온 거 아님? 와, 이 레전더리가 또 나왔네. 야, 미쳤다. 이게 어째? 오, 레몬맛 쿠키 영혼석 조각 3개. 어쨌든 그래도 용커클이 안 나와도 좀 쓸만한 애들로 또 에픽을 막 주니까 기분이가 좋네. 와, 좋아요. 자, 스모크 치즈. 오케이, 일단 여기까지 뽑고요. 아, 근데 레몬맛 쿠키는 뽑기는 뽑아야 돼. 보상을 주기 때문에 요거 뽑기 계속 갈게요. 여기에 크리스탈 다 쓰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용커클 바로 나와줬고요. 여기를 좀 빨리 찍어준다면 레전더리 뽑기로도 넘어갈 수 있긴 하거든요. 아, 근데 한 개? 한 개면은 레몬맛 쿠키가 아, 안 나왔네요. 은방울. 근데 조각이 좀 많이 나왔고요. 아하, 네, 크리스탈이 많이 없어가지고 힘들겠다. 레몬맛 5성 찍는 거는 아예 칠리 뭔데 좀 많이 어려울 듯. 그래서 계속 가볼게요. 용커클. 그래도 오늘 운빨이 좀 많이 좋으니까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반짝이는 커터 막 4-5개 줄지도? 3개씩도 많이 줬으니까. 와, 2개. 2개도 맛있죠? 또로로 또로. 아, 슈퍼 에픽이네? 근데 이런 거 줄 거면 그냥 레몬맛 주지.
또 있자. 레몬맛? 아, 성게. 아, 이거 픽업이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왜 이렇게 픽업이 안 나오지 항상? <laughs> 픽업 안 나와도 되긴 해요 여러분들. <laughs> 용커클만 나오면 되지 뭘 꼭 픽업까지 바라나. 그건 욕심이지. 용커클만 잘 나오면 됐어. 자, 반짝이는 거 하나니까 스킵할게요. 벚꽃, 아, 벚꽃 좀 요즘 자주 나오네. 용쿠 한 마리 스킵. 용딸 까비. 용쿠 한 마리. 용커클. 아, 좋아요. 두가젓 슛 슈루루룩. 자, 하나지만, 아, 뭐야. 아니 레몬이 또 안 나오고 옥춘이가 나왔어? 레몬 5성은커녕 아, 찍을 수 있겠다. 오늘 운빨이면은 못 찍을 것도 없긴 해. <laughs> 아니 여러분들 자꾸 안 좋은 얘기 하려고 하면 용커클이 내 입을 막아버리네. 두 개 감사합니다. 뭐 좀 여러분 힘들겠는데 하면은 갑자기 용커클이 그 입 다물라 이러면서 용커클이 계속 나와준다. 오, 깜짝아. 완전 깜짝 놀랐네요. 자, 세인트릴리? 와, 세인트릴리 완제로 뽑는 거 오랜만이다. 와, 근데 ancient가 나오네 이게 또. 미쳐버리겠다. 근데 레몬맛 쿠키 왜 안 나오냐. 어서와라 어둠마녀. 꺄. 따라라라라라. 자, 다음 에픽은 뭐가 나올지. 나오너라. 얌. 아, 뭐야, 미스틱이야? 아이, 왜 하필 너니? 아이, 아, 나 쉐밀인 줄 알았네. 다카 카카오니? 아, 뭐니? 아, 아이, 미스틱이네. 아, 누구래? 아, 모르겠다. 아, 미스틱인가 보다. <laughs> 아, 나 쉐밀 쪽으로 가길래 쉐밀 했는데 미스틱이었어요. 와, 근데 이게 미스틱 플라워 나온다고? 와, 비스트 쿠키가 또 나왔고요. 자, 여러분들 제가 저번 편에서 다음 편으로 올린 거라 모르실 수 있겠지만은 잊지 마세요 여러분들. 오늘 같은 날입니다. 같은 날에 뽑기 하고 있는 거예요. 진짜 잘 나올 때 노저어야 되는 건 맞다. 그런 말이 있죠. 물 들어올 때 노저으라는 말. 딱 그게 맞네. 레몬맛 쿠키. 와, 버닝 스파이스 조각. 레몬맛 쿠키 이 악물고 안 주는 거 못 써. 와, 퓨바. 오늘은 고등급의 날이다. 오늘은 에픽이 안 나오네요. 오늘은 그냥 고등급만 주는 날인 것 같아요. 용커클. 아, 이번엔 또 뭘 줄까? 매우 기대 중. 자, 하나. <laughs> 아, 이거 진짜 이상한데? 계정, 이거, 데브가 내 계정 만졌나, 설정값을? 아, 이거 너무 이거 편파 같은데요? <laughs> 아니, 너무 잘 나와. 미친 것 같아. 아니, 여기서 왜 갑자기 이터널 슈가가 나오냐고. 와, 완전 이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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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레때레까지. 옛날 노래가 절로 나온다. 자, 용커클.
코코아. 코코아 나와도 괜찮네, 기분이. 예전에는 기분 진짜 나빴는데. 뿅. 용딸. 용쿠 한 마리. 용쿠 한 마리. 요. 용딸만. 마지막 유정의 미를 한번 걷어볼까요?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? 저 레몬맛 쿠키 아직도 안 나옴. 레몬맛 쿠키 지금 픽업 뽑기에서 한 번도 안 나옴. <laughs> 말이 돼요? 한 번도 안 나왔어. 자, 한번 스킵 눌러보겠습니다. <laughs> 진짜 여러분들, 저 지금 여기 레몬맛 쿠키 뽑기에 마법의 쿠키 커터 뽑기까지 해가지고 저도 한 6만 크리스탈 썼거든요? 한 번도 안 나옴. 근데 안 나와도 됨. 나오지 마셈. <laughs> 몇 성이니 그래서. 와, 일단 각성이 나왔니?
완전하지
와, 각성이 가능하네? 감사.
세상을
각성 5성이야.
서로 원망하게 이제 난 신나.
풀각성 아니에요? 아, 또 있네. 왕별도 있나보다. 얘도 5성. 레몬맛 쿠키 저번 편에서 <laughs> 크림소다 픽업에서 뽑은 건데,
난 피로를 느껴본 적이 없어. 점점 더 내 힘을 제어할 수 있겠어.
아닌가? 한번 뽑은 건가? 아, 모르겠다. 일단은 뭐 진짜 안 뽑힌 거는 맞고요. 자, 뽑기는 아직 끝나지 않습니다, 여러분들. 지금 숙명의 쿠키 뽑기 남아있거든요. 요걸로 이터널 슈가랑 각성 홀리베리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얘는 각성을 안 주고 그냥 홀베구나. 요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두 가자. 와, 설마? 마설마? 와, 여러분 저 숙명의 쿠키에서 진짜 용코클 뜬 게 100번 뽑으면 한 번 나올까 말까거든요? 설마 설마? 칼스킵. 아, 동백꽃 깜짝아. 있다. 동백꽃 뭔데? 용코 한 마리 스킵. 오, 뱀파이어 나왔네요. 숙명의 쿠키도 여러분들 미련을 가질 필요가 없어. 그냥 칼 스킵해. 나와줄 거면 진작에 나와주겠지 뭐. 용코 한 마리. 어쩌르 TV. 용코클. 웨딩. 아, 용딸마? 역시 숙명의 쿠키에서는 용코클이 잘 안 나오긴 한다. 슈퍼 에픽. 자, 스타더스트까지 나왔고요. 까비. 아, 올해 숙명의 쿠키가 너무 맛이 없는데? 여러분들? 일단은 이렇게 뽑기 했고요. 저희 또 이 시즌 뽑기 또 안 할 수 없잖아요. 사실 여기까지 할 생각 없었는데 오늘 뽑기가 너무 잘 나오니까 진짜 물 들어올 때 노줘야 된다고. 곰젤리 파티 스킨 이거 진짜 안 뽑을 수 없어요. 너무 귀엽잖아. 밑졌잖아. 제가 평소에 스냅드래곤 쿠키는 조금 징그럽다고 생각했던 사람이거든요. 근데 이 스킨은 너무 귀여워. 이건 무조건 뽑아야 돼. 저는 이 중에서 고드름이 제일 이쁘긴 하거든요. 제일 귀엽고 그 다음이 생크림 담비, 그 다음이 스냅드래곤입니다. 아유, 그래도 스냅드래곤은 꼴찌긴 한데 뭐 하여튼 간에 뽑아볼게요. 가보자. 다 지르진 말고 나 하나 나올 때까지만 한번 볼게요. 5회 뽑기 샷. 까비. 자, 황금 티셔츠 나올 때까지는 칼스킵 가겠습니다. 칼스킵. 그래서 빠르게 칼스킵 하는 게 정답이긴 해. 황드 왜 안 줌? 황드. 어? 오늘 스킨은 날이 아닌가? 아, 그치. 자, 근데 황드가 나와도 무조건 레전더리 스킨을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한 번에 레전더리 스킨 준다? 그럼 진짜 오늘은 날인긴 한 거지. 그죠? 말이 안 되게 좋은 거지, 운이. 추룹! 아, 그럼 그렇죠. 그래도 없는 거 나왔다. 오, 누군가요? 파르페인가요? 냐오. 좋아요. 없는 스킨 나온 건 뭐 좋죠. 자, 파르페 맛 쿠키에 상큼한 다크초콜릿 굿락. 자, 계속 가볼게요. 하나만 나와줘라, 하나만. 많은 거 안 바람. 오늘 스킨 뽑기는 좀 운이 없다. 하나만 나올 때까지 가볼게요. 그렇지. 두 번째니까 좀 나올 때가 되긴 했다. 석석석석석. ASMR. 두가잣. 야삐. 바로 열어볼게요. 고드름 나왔으면 좋겠다. 근데 제일 많이 쓰는 건 생크림 담비긴 한데. 누군가요? 쿠키런 오븐 브레이크 아니야 이거? 와! 고드름이다! 졸기. 이 콧물이 너무 졸기해요. 너무 귀엽고. 오늘 좀 잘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. 한 번만 더 해볼까요? 아, 하지 말걸. 아, 오늘 스킨 뽑기는 좀 아닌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스킨 뽑기는 조금 안 먹히네 라고 말하면서 자동으로 가는 손. 라스트? 아, 아니야, 진짜, 진짜 이건 안 뽑힌다 여러분들. 스킨은 패스하겠습니다. 25일 남았으니까 다음에 또 큐브 모아가지고 뽑기 할게요. 일단은 크리스탈 다 썼고 커터 다 썼고 완벽해. 이제 다음에 과금해가지고 또 뽑기 한번 해볼까 말까 고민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회수가 잘 나와야지 하든지 말든지 할텐데, 하여튼 오늘의 영상 여러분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뽑기도 진짜 레전더리급이었고요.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, 자, 밍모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. 밍나잇 밍바.